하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마약 운반책들이, 그거 말고요. 마약 운반책들이 진술 때문에 세관 직원 5명이 지목이 됐습니다. 그런데 수사의 시작이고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는 피의자 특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5명 A 특정했는데 A는 당일 연가였습니다. 근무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GPS 기록을 보면 집에 있었고요. 아이들과 찍고 놀고 했던 사진들도 있습니다. 도저히 현장에 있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피의자로 특정을 했습니다. 또 보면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관 제복을 착용한 직원 B가 입국장 2층부터 공항 밖 택시 승강장까지 안내해 주었다 하는데 이때 B는 세관 제복을 입고 있지 않았습니다. 로버라고 하는데 사복근무, 비밀근무 중이었습니다. 또 세관 제복을 착용한 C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4번, 5번 검사대를 통과했다고 하는데 마약 운반책들이 통과할 그 시간에 4번, 5번 검사대는 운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나도 맞지가 않습니다. 남자 직원이었다고 하는데 그때 근무했던 직원들은 여자 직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마약 운반책의 진술의 신빙성이 있다고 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백해룡 증인, 제가 위에 정리해놓은 사실 중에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까?
전부 잘못됐습니다.
어떤 부분이 잘못됐습니까?
A, B, C, D, E라고 기재가 돼 있는데 이 사람들이 도대체 특정을 해줘야 제가 답변을 일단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마약 운반책들이 세관 직원들이 위법한 행위를 했다 이렇게 지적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범죄를 고백하는 자백하는 그 과정에서 세관 직원들이 자연스럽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이걸 공범자의 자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증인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그리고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물어본 것은요, 이 사실관계입니다. 자, 조사하실 때 뭐 지금 실명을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분들도 인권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분, 자, 잠시만요.
A, B, C, D가 누군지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제 말씀 마저 들으시죠. 지금 공범으로 지목한 한 명이 공범으로 지목을 해서 수사를 들어갔는데 알고 봤더니 연가 중인 것은 확인한 사실 있지요?
네, 있습니다.
근데 왜 없다 하십니까? 있죠? 자, 제가 하나씩 물어볼게요. 제가 묻는데 답을 하세요.
연가라고 기재가 돼 있다는 것이죠. 예, 예.
공범으로 A를 지목했는데 조사해보니 연가 중이었던 사실 확인한 적 있지요? 있지요?
네, 연가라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요. 또 세관 제복을 착용을 했다. 이 사람은 착용을 했다 해서 봤는데 확인해보니 세관 제복을 착용하지 않은 사람인 거 확인한 적 있지요?
누구한테 확인했다는 겁니까?
자, 마약 운반책 진술을 가지고 세관 직원들 현장 조사도 가셨고 사람 지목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하셨죠? 예, 그때 했을 때 마약 운반책이 세관 제복을 착용하고 공항 안내장까지 안내를 했다는 말을 듣고 가신 거죠. 그죠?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근데 갔는데 보니까 세관 제복을 착용한 사람이 아니었지요. 그죠? 그날 당시에.
세관 제복을 착용한 사람이 맞죠. 어디서 그걸 확인하신 겁니까?
자, 나중에 증인 그러면 지금 증인이 제가 여기 확인한 사실과 다르다고 하셨는데 추후에 만약에 이게 지금은 수사 중이니까 자료 공개가 다 되지 않을 겁니다만 나중에 수사 끝난 후에 자료 공개돼서 거짓말이면 책임 다 지셔야 됩니다.
그건 주장이라고 말씀을 하셔야지. 그거 당연한 겁니다.
예, 책임지셔야 되고요. 좀 이어서 좀 압수 영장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증인 지난번 오셔가지고 용산이 돼 있는 것 같다. 그렇지 않고서야 검찰이 어떻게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하느냐는 말씀하셨다. 그렇죠? 저는 기억하거든요. 그 말씀하셨죠? 자, 증인 영장 5번은 발부를 받았습니다. 그죠? 영장을 한 번도 발부 못 받은 건 아니죠.
형사, 남부지검 형사 6부에서 발부해 준 겁니다.
자, 9월 22일 날 영장은 세관 근무자 인적사항이었을 것이고 그건 당연히 발부해 줬을 것이고 그죠? 10월 4일 날 휴대품 신고서 뭐 이런 것들은 다 영장 발부받을 수 있는 사안들입니다. 그런데 영장을 발부받지 못한 사안은 뭐 때문에 영장 신청한 거예요?
영장이 당연히 나와야 되는데 검찰은 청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영장을 신청을 하려면 자, 제 말씀을 <laughs> 증인, 제 얘기부터 먼저 들으셔요.
판단은 판사가 하는 것이고요.
영장을 왜 합니까? 영장을 하는 이유는 함부로 압수수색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PPT 띄워주시겠습니까? 대법원 판례 있는 거. 대법원 판시사항입니다. 보시면 압수할 물건을 특정하기 위해서는 기재한 문언은 엄격하게 해석하여야 하고 함부로 피압수자 등에게 불리한 내용으로
본질문은 원래 그 시간을 좀 존중해 주시고 그렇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존경하는 박정현 의원님.